사장님!
걔 W로 돌진하면 플래시.
죽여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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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줘!
못 죽여 피들이라.
아니, 사장님 이쑤시개야!
이쑤시개야. 지점을 못 참긴 하지만 참을게.
저 직스 두 번째 판이에요, 사장님.
직스? 직스 재밌지?
아주 그냥 세던데요, 요들인데. 근데 스킨이 예쁜 게 없어, 스킨이.
아니야, 그 눈사람? 그거 있잖아. 나도 그 스킨 있거든?
그게 그나마 나은 것 같기도. 그거 살까?
그거 한정판 아니야?
한정판이에요? 아, 겨울 한정판이래.
겨울 한정.
어! 그럼 저 못 사요.
지금 팔고 있대, 근데. 겨울이라.
아, 그래요? 그럼 빨리 사야지.
다시 하게 하자. 스킨 사고.
오케이. 그러면 나 잠깐 충전해야 돼.
스킨 사고 가자.
기다려주세요. 오, 눈 던지는 느낌 완전 새로워. 짜릿해.
그래서 스킨을 쓰나 봅니다.
그런가 봅니다. 한정 스킨 좋네요. 들어와. 싸가지 없는 놈이.
걔랑 맞딜하면 질 거야. 조심해.
진짜 라이즈 세요? 오케이, 안 건들게.
그냥 견제로 해서 CS 못 먹게 그냥 막 계속 눈덩이 던져.
견제! <laughs> 고고고고고고고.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와봐. 난 무서운데. 한 대 맞췄어. 때려! 나이스 정강지!
나이스!
사장 최고!
<laughs>
이거 라인전 이겼네.
나이스.
이제 앞으로 쭉쭉 플레이만 남았다.
눈은 위에 있어. 괜찮아. 나 봐주고 있으니까.
오케이.
싸워봐, 싸워봐.
아니야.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자식아! 이 자식아 궁이다! 이 자식아! 때려! 이야, 따세!
때려, 때려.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아, 미드 절대 못 오죠? 오면 죽는다는 거를 학습했길 바래요. 내 대포! 나 뭐해? <laughs> 이야, 개쓰레같이 개못하네.
괜찮아요?
아, W를 상대한테 썼어요, 사장님. 정말 쓰레기 같아요.
괜찮아요?
제가 봐도 정말 쓰레기 같은 무빙이었어요.
너무 자책하지 마세요.
알았어요. 도망간다. 오! 오! 궁! 사장님!
나 또 봤다. <laughs>
야, 왜 눈 다 여기 있냐고!
잘못 갔어. 원래 네 쪽으로 까야 됐는데 내가 타워를 맞았다.
아니, 이거 bottom mid 쳤어, 안 쳤어? 이야! 피해! 아! 사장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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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장님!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어. 던져!
던져!
마구마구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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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던져!
자!
<laughs>
<laughs>
와, 너무 잘했다. 너무 잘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좋았다.
응! 이년아!
<laughs> 뭔 소리예요?
<laughs>
노바쿠 씨? 요거 잡자.
모데카이저. 이 자식아. 예! 피하고.
아이씨발. <laughs> 야.
이 자식아! 아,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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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막아줘!
아. 아니, 모데카이저 왜 이렇게 세?
모데카이저 원래 세?
아, 모델 잘 컸네. 742네. 우리 모델은 371이고. 그래도 우리가 이겼다!
밀어!
어쩔 건데?
나이스!
오! 승리!
잘한다. 아, 직스 재능 좀 있는데?
아, 한 번 더? 이런 거 아니야? 아, 사일러스야? 밍킹. 사일러스. 그래 봐, 한번.
사일러스 조심해야 된다.
오케이.
말하자마자.
아니, 나 맞딜했어.
예, 돌진기가 있어가지고 조심해야 돼.
응? 응. 한 대 더 때리고? 한 대 더 때리고? 아파 죽겠지.
그렇지. 얘네 선불로 시작했나 내 거? 어어. 걸러가면 조심해. 위험해.
아, 진짜 레벨업 했어요! 사장님!
걔 W로 돌진하면 플래시
죽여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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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줘!
못 죽여 피들이라.
아니, 사장님 이쑤시개야!
이쑤시개야. 이러면 큰일 났는데 나?
버텨볼게요. 소세지 돼서 오세요.
여기 와봐.
오케이, 가는 중, 가는 중.
여기.
에이, 끼야! 에이, 새끼야. 잡아, 잡아. 나, 나이스.
잡아, 잡아.
잡아, 죽여. 죽여. Nice.
나이스.
Thank you.
잘했다, 잘했다.
아싸, blue red, blue red. 죽으면 안 된다. 진짜 죽으면 안 돼.
근데 걔는 잘 못 커도 세.
직스? 아니면 사일러스?
사일러스.
에이씨. 야, 내 레드랑.
아, 너무 세다.
누구?
저기 다리우스.
다리우스? 아, 티모가 벌써 3번이나 뒤졌네? 아, 티모 뭐해?
아, 탑은 진짜 망했다.
아, 진짜 뭐해, 티모! 도라이 아니야.
또라이야?
티모 보세요, 사장님. 티모 저렇게 하는 거 아닌데.
저거는 다리우스가 탑에서 판을 치겠구나.
아니야, 우리 이길 수 있어. 후반 가면 우리가 세. 아마듀.
야, 얘 죽이자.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가는 중, 가는 중.
나이스. 헉!
어, 다리우스, 다리우스.
애들 너무 많아. 오메! 미친 다리우스. 오메!
할만한데?
피어 매번데?
할만한데?
와, 얘 안 죽잖아. 에? 제발요!
근데 할만할 것 같아. 근데 쟤가 죽기는 죽거든?
너무 힘들게 죽는데?
할만해, 할만해. 가자. 막으러 가자.
어떻게 먹어?
아니, 걔를 잡지 말고 라인 클리어만 하면 돼.
아, 사장님. 아니, 진짜 다리우스 봐봐.
아니.
야, 이 티모 쓰레기야. 무슨 짓을 한 거야? 아니, 미친 거 아니야? 두개골 그냥 반갈죽 해버리는데? 야, 뭐해! 쟤 때문에 망했잖아! 아니, 이걸 줘?
아쉽네.
한 번 더, 한 번 더.